한국 트로트 음악 역사에 중요한 순간이 있었는데 그것은 전설적인 이미자가 대중 앞에서 마이진을 깊이 존경하고 인정하는 후배 아티스트로서 공개적으로 인정했을 때였습니다. 이 인정은 그냥 대수롭지 않게 지나가는 말이나 간단한 차대성 칭찬이 아니라 그녀가 깊은 잠재력을 지닌 젊은 재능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훌륭한 일을 이룰 것이라 믿는 것이었습니다. 이미자가 마이진을 친밀한 저녁 식사에 초대한 것은 두 세대의 아티스트들이 캐주얼하게 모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이미자가 개인적으로 그녀의 관심, 애정, 그리고 마이진이 급속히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유망한 재능에 대한 존경을 표현하기 위해 특별히 마련된 독특한 플랫폼이었습니다. 따뜻하고 아늑하며 친근한 분위기 속에서 기억에 남는 저녁이 펼쳐지는 동안 이미자는 마이진에 대한 그녀의 무보태판 존경을 표현하는데 주저하지 않아 트로트 음악계의 등대이자 빛나는 별로 칭찬했습니다. 재능 있는 가수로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탁월한 음악적 능력이 업계에 큰 자부심과 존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대화는 칭찬과 추천만을 다루지는 않았습니다. 이 깊이 있는 그리고 계몽적인 교환 중에서 이미자는 마이진의 야심찬 진로 계획, 특히 그녀의 도전적이지만 흥미진진한 일본 음악 시장으로의 진출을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마이진의 개인적인 진로 개발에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 산업의 세계적인 무대에서의 존재감에 대한 중요한 이정표를 나타내었고, 그것의 국제적인 인식에서 중요한 한 걸음을 나아가는 것을 표시했습니다. 그녀의 지혜와 소중한 경험, 그리고 업계에 대한 깊은 이해를 활용하여 이미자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대한 그녀의 깊은 통찰력을 제공했습니다. 그녀는 마이진과 같은 젊고 에너지 넘다 업계의 미래를 형성하고 그것의 지속적인 성장과 성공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깊이 감동한 이미자는 마이진에게 큰 감사와 자부심을 표현하면서 어떻게 그녀가 한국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 관중에게 가져가는 그녀의 열망을 이루었는지, 그것의 범위와 영향력을 크게 확장시켰는지를 강조적으로 밑줄을 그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마이진과 같은 젊은 재능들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과 흔들리지 않는 헌신이 이미자와 나훈아와 같은 선배 아티스트들이 트로트 음악계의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한 발짝 물러설 수 있게 해준다는 그녀의 안도감과